예, 안녕하세요. 예, 신차의 품격입니다. 저는 현대자동차의 현직 딜러고요. 아, 연말돼서 차량 관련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개별소비세 인상에 관한 그 문의사항이 많아서 아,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예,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개별소비세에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옛날에는 이제 특별소비세였죠. 특별소비세에서 개별소비세로 용어가 이제 바뀌었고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기존에 개별소비세율이 이제 오 퍼센트였었습니다. 예. 이 오 퍼센트의 기준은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천만 원짜리 자동차라고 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를 뺀 구백만 원에 대한 예, 오 퍼센트가 개별소비세 명목으로 부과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오 퍼센트 개별소비세율을 삼월에 코로나 때문에 삼십 퍼센트 인하를 했었어요. 삼십 퍼센트 인하를 하니까 일 점 오 퍼센트 빠지거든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인하한 삼 점 오 퍼센트로 부과가 됐었던 거고요. 이거 삼 점 오 퍼센트 인하된 거를 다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오 퍼센트로 부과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단순히 이 일 점 오 퍼센트만 인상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 개별 소비세에는 아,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 요 명목으로 해서 추가 삼십 퍼센트가 더 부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면 아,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오 플러스 영 점 사오 하면 예, 일 점 구오 퍼센트가 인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계속 말씀을 드리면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오 퍼센트에 뭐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뭐 설명을 계속 드리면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저희들도 영업하는 사람들도 솔직히 좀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음, 정리를 해놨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예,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짜리 지금 구매하시려고 하는, 음, 아반떼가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짜리라고 하면 요게 올해는 이천만 원이지만 예, 내년도 일월 일일서부터는 개별 소비세가 한 삼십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요. 예, 요거는 이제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다 계산을 한 겁니다. 어쨌든 개별소비세 인상분으로 해서 삼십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 여기에, 아, 부가세 십 퍼센트가 또 인상에 따라서 인상이 되니까 삼십삼만 원. 예. 그리고 이제 취득세도 이 자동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취득세를 내게 되는데 취득세도 이제 구매 가격의 칠 퍼센트니까 따라서 인상이 되거든요.
그 이천만 원짜리 아반떼가 내년서부터는 예, 아, 개소세 인상으로 삼십만 원, 예, 부가세 십 퍼센트 삼만 원, 그리고 취득세가 한 이만 천 원 정도 더 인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다 계산을 해보니까 한 삼십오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네요. 예. 차량 가격에서는 삼십삼만 원이고 취득세까지 하면 삼십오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예, 어, 천만 원당 한 십육만 오천 원 정도가 차량 가격에서 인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천만 원이니까 한 삼십삼만 원, 예, 삼천만 원은 한 사십구만 육천 원 정도. 뭐 이렇게 또 여기서 제가 천 원 단위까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뭐 원, 어, 천 단위, 만 단위 이하로는 절사될 거니까요. 한 뭐 한 오십만 원 정도 인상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삼천오백만 원짜리 산타페를 만약에 구매하신다고 하면 내년에, 예, 내년에 인상된 가격으로는 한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정도, 예, 이렇게 오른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아, 결론만 말씀드리면 천만 원당 한 십육만 오천 원 정도가 차량 가격이 인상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개별 소비세가 이거 어떻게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또 어차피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아, 뭐 내년 일월 달에 구매하려고 했, 했었는데, 어, 십이월이면 조금이라도 이제 경제적인 이득을 보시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건대 지금 십일월서부터 십이월까지 차량 수요가, 예, 대기 수요이신 분들이 좀 많이 몰릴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음, 대기 수요들로 인해서 지금 어, 집중되는 현상이 있는데, 그래서 차량이 지금 납기가 조금씩, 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아반떼 같은 경우도 뭐 한 육 주에서 팔 주 걸리고요. 그 아반떼는 뭐 만약에 이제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지금 십일월 십이일인데 이때쯤 오늘 이후 계약하시면 이번 연도 십이월 말이나 나올까? 그것도 지금 솔직히 미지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말씀을 드렸지만 제네시스 차종은 기본 한 육천 이상입니다. 그래서, 어, 제네시스 차종은 원하는 사양으로 주문을 넣으시면 삼, 사 개월 걸리기 때문에 지금 계약하시면 뭐 내년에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얼마가 인상이 되느냐, 만약에 육천오백만 원짜리를 내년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뭐 계약은 오래 하셨지만 내년 출고 기준이니까요. 그러면 약 백칠만 원이 차량 가격이 인상이 됩니다. 그리고 취득세분까지 하면 한 백십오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요. 만약에 뭐 팔천, 팔천오백만 원짜리 제네시스 뭐 지브이팔십이나 이런 거를 올해 계약하셔서 내년에 출고하신다고 하면 출고 기준으로 해서, 어, 개별소비세 인상분이 한 백이십칠만 원, 그리고 부가세까지 하시면 예, 백사십만 원, 예, 인상된 취득세까지 하시니까 백오십만 원 정도 인상되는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와 내년에 이제 세제 개별소비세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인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십일월, 십이월 차량 계약이 좀 많이 밀리고 있고요. 어떻게든 뭐 올해 안으로 이제 출고를 하셔서 이 개별소비세 부과 기준은 출고 기준이기 때문에 계약 기준이 아니고 출고 기준입니다. 어, 출고해서 등록까지 하시려면 좀 날짜가 빠듯해요. 그래서 아반떼 같은 경우도 지금 오래 걸리고 있고요. 예, 뭐 여타 차종이 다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포터 차종까지 지금 계약이 많이 밀려서 뭐 납기가 한 사 주에서 육 주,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리고 있고요. 어, 이 모든 제가 이제 서두에서 모든 차량이 개별소비세가 부과된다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또 개별소비세가 면제되는 차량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경차. 우리나라 출고되는 저희 현대에는 없지만 기아나 쉐보레에 있는 경차에는 개별소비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구매하시나 내년, 내년에 구매하시나 뭐 가격, 차량 가격은 변동이 없고요. 그 경차가, 예, 개별소비세 면제 차량이 경차, 그리고 일 톤 화물차, 예, 그리고 이제 구 인승 이상 승용, 예, 십일 인승 이상 승합. 어, 뭐 저희 현대 이제 스타렉스 구 인승, 예, 구 인승 이상 차량, 예, 면제가 되고요. 뭐 기아의 카니발, 예, 구 인승 이상도 개별소비세가 면제가 되니까 올해 구매하시나 내년에 구매하시나 똑같습니다. 단 칠 인승은 좀 변동이 있죠. 그리고 이제, 어, 렌터카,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제 여기에 개별소비세가, 아, 면제는 아니고 감면되는 차량인데 이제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현재 이제 백사십삼만 원 한도로 개별소비세가 감면이 되고 있고요. 뭐 내년에도 계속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이브리드도 왜 몰리냐 하면, 아, 하이브리드는 이제 개별소비세 외에도 취득세 감면 정책을 하고 있거든요. 취득세 감면이 작년까지는 이제 백사십만 원 한도 감면 면제, 올해는 오십만 원 줄어서 구십만 원 면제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음, 오십만 원 더 줄어요. 그래서 사십만 원만, 예, 감면이 되는 걸로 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하이브리드 구매 예정이신 분들도 또 몰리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십이월 달에 차량 출고 대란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이제 그러면 일 톤 화물차는 개별소비세 인상 해당 차량도 아닌데 왜 이렇게, 어, 주문이 많이 몰리느냐? 이거는 또 소득신고와 또 좀 연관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경차, 일 톤 화물차, 구 인승 이상 승합차, 그리고 렌터카가 예, 부가세 환급 차량입니다. 부가세 환급 차량이라는 거는 예, 요거는 이제 뭐 일반 개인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지만 예, 일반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분들이 이 차량을 출고하시면 부가세 환급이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번 연도 사업을 좀 잘 하셨던 분들은 어차피, 음, 소득신고도 하셔야 되고 또 요런 차량들을, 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소득 감면도 될 뿐더러 부가세 환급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 톤 화물차들이 지금 많이 또 계약이 몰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뭐 구 인승 이상, 예, 구 인승 이상 이제 승합차들 스타렉스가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뭐 스타렉스 삼 밴, 오 밴 이런 차량들도 부가세 환급 대상 차량들이기 때문에 뭐 기본 스타렉스도 지금 계약하시면 두 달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차량 연말 수요하고 내년도 개별소비세 인상과 더불어 예, 부가세 환급 문제가 되는 차량들이 지금 뭐 복합적으로 좀 이렇게 얽혀 있어서 계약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차량 출고가 좀 더디고 있고요. 예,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어, 개별소비세가 인상되기 전에 받으실 분들은 이달에라도 빨리 계약을 좀 서두르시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예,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어, 다른, 예, 세금 관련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뭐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는데, 어, 뭐 이렇게 서류를 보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다 되실지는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